رئيس جمهورية مصر العربية وضيفه فخامة الرئيس إي جاي ميونغ رئيس جمهورية كوريا الجنوبية. إي جاي ميونغ، رئيس جمهورية كوريا الجنوبية. 이제명, 대한민국 대통령님과 عبد الفتاح السيسي, 이집트 대통령님께서 입장하고 계십니다. تأتي احتفاءاً بمرور ثلاثين عاماً على إقامة العلاقات الدبلوماسية بين البلدين. وكذلك في إطار الحرص على استعراض تطورات عدد من الملفات الإقليمية والدولية ذات الاهتمام المشترك ومن منطلق أهمية العمل على تفعيل الشراكة التعاونية الشاملة فيما بين الجانبين بما يتناسب مع إمكانات ومقدرات كل منهما نشهد الآن التوقيع على مذكرات تفاهم في مجالات مختلفة بين البلدين 대한민국 <applause> 대통령님께서는 취임 후첫 중동 아프리카 순방의 일환으로 이집트를 귀한 손님으로 방문하셨습니다. 이번 방문은 대한민국과 이집트, 양국 수교 30주년을 기념하여 국내외 차원의 다양한 공동 관심사를 논의하고자 하는 의지를 담고 있습니다. 또한 양국이 지닌 역량과 잠재력에 부합하여 포괄적 협력, 동반자 관계 활성화의 중요성에 입각하여 지금부터 양해각서 서명식을 시작하겠습니다. مذكرة تفاهم بشأن التعاون الثقافي بين وزارة الثقافة في جمهورية مصر العربية ووزارة الثقافة والرياضة والسياحة في جمهورية كوريا الجنوبية يوقع عن الجانب المصري الدكتور أحمد فؤاد هنو وزير الثقافة ويوقع عن الجانب الكوري السيد جو يون وزير الخارجية فليتفضل 먼저, 한국문화체육관광부와 이집트문화부 간 문화협력에 관한 양해각서입니다. 한국조연 외교부 장관과 이집트 아하마드 후아드 한노 문화부 장관이 서명하겠습니다. مذكرة تفاهم بين وزارة التربية والتعليم والتعليم الفني بجمهورية مصر العربية ووزارة التعليم بجمهورية كوريا الجنوبية للتعاون في مجال التعليم. يوقع عن الجانب المصري السيد محمد عبد اللطيف وزير التربية والتعليم والتعليم الفني ويوقع عن الجانب الكوري السيد جو يون وزير الخارجية فليتفضل. <applause> 교육 분야 협력에 관한 양해각서입니다. 한국 조연 외교부 장관과 이집트 무함마드 압델라티프 교육 기술교육부 장관이 서명하겠습니다. بهذا اصحاب الفخامه تنتهي مراسم التوقيع على مذكرات التفاهم فيما بين البلدين شكرا لحضراتكم 대통령님 이상으로 양국간 양해각서 서명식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집트 방문을 해준 이재명 대통령을 환영합니다. 이 방문은 양국 관계를 강화하기 위해 양국의 이지를 기반으로 이루어졌습니다. 특히 이 방문은 양국 외교 관계 수립 30주년을 기념하는 해에 이루어져 더욱 뜻깊습니다. 오, 우리는 이 동안에 양국의 상호 존중을 기반으로 발전한 우호와 협력의 관계를 실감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양국의 관계는 상호 존중 병화와 개발, 협력을 바탕으로 발전해왔고, 보궐 협력 동반자까지 이루어졌습니다. 이집트와 한국의 관계는 양국의 문명과 문화의 다리를 부촉해 나갔고, 이는 이와 동시에 양국의 관계는 국가의 국민의 능력을 발휘하여 상호 이익을 우선시하는 견제 협력을 모델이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 대화를 통해서 이 대통령님과 함께 이집트와 대한민국의 양국 관계의 다방면을 알아봤습니다. 특히 견제 협력과 한국 기업들이 이집트에 참여하는 여러 중요한 프로젝트. 관하여 이야기했습니다. 이 기회를 빌어 이집트 내 활동하는 한국 기업들이 사업의 규모를 확대하고 더 많은 도자를 할 것을 초대합니다. 새로운 기업들도 이집트 시장을 돌입하길 바랍니다. 오늘의 대화에 양국의 다양한 분야에 더 많은 협력을 이루기 위해 실행적인 고름이 필요하다는 것에 동의했습니다. 특히 인공지능, 통신, 과학 정보 기술이 분야가 중요합니다. 과학 기술은 하나의 분야를 조화하고 다양한 분야의 생산량 성장과 사업 확대에 크게 기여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한국 기업은 스위스 온학 견제 구역에 속교 화학 본장 사업을 시작할 것을 장려합니다. 이 분야에 한국의 기술 능력을 유익하게 이용될 것 같습니다. 이외에도 자동차 생산 기업과 주성 기업의 이집트 시장 내 존재를 확대할 것을 장려합니다. 이집트에 새로운 공장을 설립하고 이 분야에 이집트 정부가 마련해 놓은 투자 장려 환경을 이용하길 바랍니다. 우리는 또한 과학기술을 전문으로 하는 한국 대학교를 이집트에 설립할 것을 적극적으로 검토했습니다. 한국 교육 경험을 이종하기 위해 이집트 한국 학교를 설립 가능성에 대해 의논했습니다. 귀빈 여러분, 오늘 대화에도 공동 관심의 국제 및 지역 문제를 다루었습니다. 우리는 글로벌 명화 심화 비료성과 종동과 한반도의 안정을 위한 지원에 동의, 동의했습니다. 무엇보다도 때로 질병 대응과 기호 변화의 악화, 그리고 국제법. 유엔 혼장을 지키는 등의 최근 현안을 대응하기 위해 국제 노력의 강화 중요성에 동의했습니다. 이에 관하여 지역 안전과 안전을 위해 이집트 내륙을 다시 한번 확인했습니다. 이 내륙은 최근 가자지구의 휴전으로 결실을 맺었습니다. 이는 지난 10월 13일에 샬미시흐 중상에 이루어진 협정 특본이었습니다. 이 대통령님께도 모괄적 정의적병화를 이루기 위해 두 국가 회복에 관한 이집트의 곡권한 입장을 설명했습니다. 이 해결 방안을 지지하기 위해 많은, 기업, 마, 많은 국가들이 팔라스타인 국가를 인정할 것을 기대합니다. 자 가자의 지구재 건설 사업에 한국적 적극적인 참여를 기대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앞 다시 한번 <S> 이재명 <S> 나, 대통령께서 환영합니다. 30년 동안 이로운 성과를 기반으로 앞으로 양고민의 본영을 위해 함께 <S> 일할 <S> 것을 기대합니다. 말을 네, 마무리하기 전에 다시 대통령님을 환영 드리, 환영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는 <드리겠습니다>. 많은 그 한국 기업들을 위해서 이집트 시장을 활발히 활동하기 위해서 투자 장려 환경을 마련하고 있기 때문에 많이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시길 바랍니다. 다시 한번 대통령님을 환영하고 제가 앞으로도 9년 만에 한국을 다시 방문하는 것을 어, 말합니다. 네, 다음에 모델을 넘기겠습니다. 이 대통령님께 네. 존경하는 RCC 대통령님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이집트 국민 여러분 이렇게 방문을 환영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대한민국과 이집트는 이제 완전히 새로운 협력관계를 구축하게 될 것입니다. 아살람 알라이쿰 여러분 반갑습니다. 한국 이집트 수교 30주년을 맞아 이집트를 공식 방문하게 돼서 매우 뜻깊게 생각합니다. 저희 방문을 이렇게 따뜻하게 맞아주신 RCC 대통령님 그리고 모든 관계자분들 이집트 국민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한국과 이집트 양국은 지리적으로 멀리 떨어져 있음에도 그간 경제, 문화, 교육 등 다방면에서 상호 존중과 신뢰를 기반으로 긴밀하게 협력해 왔습니다. 오늘 저와 RCC 대통령님은 수교 30주년을 맞아 그간의 양국 관계를 되짚어 보고 앞으로 평화, 번영, 그리고 문화 융성을 위해 공동 협력 파트너십을 강화하기로 의견을 모았습니다. 이러한 공동의 인식을 바탕으로 미래 세대의 발전을 위한 협력의 기반을 더 공고하게 하고 함께 문화 강국으로서 외연을 넓히고 한반도와 중동 평화를 위한 연대를 강화하기로 합의했습니다. 오늘 회담의 주요 결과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한국과 이집트는 평화촉진자로서 한반도와 중동을 포함한 국제평화에 함께 기여하기로 하였습니다. 우리는 최근 한반도 및 중동의 상황에 대해 심도 있는 논의를 하였습니다. RCC 대통령께서 한반도 평화공존과 공동성장의 새 시대를 열겠다는 우리 정부의 노력을 높이 평가하며 이를 전적으로 지지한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저는 이집트가 가자 지구 휴전과 재건, 나아가 중동평화를 위해 노력하고 있음을 높이 평가하고 우리 정부도 가자 난민이 겪는 인도적 위기 해결을 위해 이집트와 계속 협력해 나가겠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우리는 한반도와 중동 지역 평화를 위한 서로의 역할을 지지하며 동시에 국제 평화를 위해 계속 연대하기로 하였습니다. 둘째, 양국 간 경제 사회 분야 협력을 확대할 기반을 마련하였습니다. 이집트는 북아프리카 최대 제조업 기반국이자 아프리카 중동 유럽을 잇는 핵심 허브입니다. 대한민국은 성공적인 발전의 경험과 다수의 글로벌 기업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런 점에서 우리 양국은 양국 간 경제 협력이 갖고 있는 잠재력이 매우 크다는 점에 인식을 같이 하였습니다. 이러한 공통인식을 바탕으로 경제 협력 확대를 위한 제도적 기반을 마련하기 위해 한 이집트 포괄적 경제 동반자 협정, 즉 세파 추진을 위한 공동선언문에 서명하였습니다. 세파는 광범위한 경제협력을 뒷받침할 중요한 제도적 기반이 될 것입니다. 앞으로 양국 간 세파 협상이 조속히 개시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또한 양국은 경제자유구역에 대해서도 교류와 협력을 추진해 나가기로 합의하였습니다. 아울러 우리는 한 이집트 사회보장협정이 타결된 것을 반영하였으며 양국 국민이 실질적으로 체감할 수 있는 혜택을 늘려나갈 수 있도록 조속히 협정을 체결하자는 점에 뜻을 모았습니다. 셋째, 교육 분야에서 상생 파트너십을 구축하기로 하였습니다. 우리는 사회의 지속적인 발전과 성장에서 교육의 중요성에 대해 깊이 공감하였습니다. 특히 RCC 대통령께서는 한국이 교육을 통해 번역을 이루어낸 점에 대해 깊은 관심을 표명하였습니다. 이러한 공동의 인식이 있었기에 이번 방문을 계기 삼아 양국이 교육 협력 MOU를 체결할 수 있었습니다. 과학교육, 한국어 교육, 직업 기술 교육 및 교육의 디지털 전환 등 여러 분야에서 양국은 앞으로 더욱 긴밀하게 협력하게 될 것입니다. 교육 분야에서 축적해온 전문성과 경험을 함께 나누며 양국이, 교육 현장이 함께 발전해 나갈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넷째, 문화 강국인 한국과 이집트 간 문화 협력의 지평을 더욱 확대해 나가기로 하였습니다. 이집트는 중동지역 문화콘텐츠의 선도국인 동시에 K드라마, K팝, 한식, 한국어 등 K콘텐츠의 인기가 매우 높은 국가입니다. 우리는 양국 관계 발전에 있어 양국 국민 간의 문화적 교류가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점에 공감하였습니다. 이를 위해 양국은 문화협력 MOU를 체결하여 시청각 예술, 공연 예술, 출판, 박물관 및 도서관 등의 분야에서 교류와 협력을 추진해 나가기로 하였습니다. 이를 기반으로 양국 국민이 체감할 수 있는 문화 교류가 더욱 확대될 수 있을 것입니다. 아울러 더 많은 이집트 국민들이 K 콘텐츠를 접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물론 대한민국 국민들도 이집트 문명에 대해서 접할 수 있는 기회를 많이 갖게 될 것입니다. 다섯째, 방산 분야에서 후회적인 협력 방안에 대한 의견을 나눴습니다. 저는 K방산이 전 세계로부터 우수한 성능을 인정받고 있다고 설명하고 K9 자주파, 자주포 공동생산으로 대표되는 양국의 방산 협력이 앞으로 FA50 고등 훈련기 그리고 천검, 대전차 미사일 등으로 확대되기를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RCC 대통령께서는 한국의 높은 방산 기술력에 대해 신뢰를 갖고 있으며 공동 생산 등 호혜적 협력이 추진되기를 기대한다고 하셨습니다. 다시 한번 RCC 대통령님의 환대에 감사드립니다. 오늘 양국이 함께 논의한 방안들에 대해 양국이 국민이 체감할 수 있도록 착실한 후속 조치를 이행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덧붙여서 우리 대통령님과 제가 대화하는 과정에서 양국의 협력이 실천적으로 조속하게 실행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대통령 비서실장을 중심으로 한 직접 소통라인을 만들고 구체적인 협력 방안을 신속하게 현실적으로 만들어 나가기로 하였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내년, 우리 대통령께서 방문을 해 주신다면 이제 10년 만에 대한민국을 다시 찾는 것인데 10년간 대한민국이 어떻게 변화하였는지를 직접 눈으로 함께 확인하시고 어떻게 한국과 이집트 간의 협력을 실질적이고 구체적으로 진행할 것인지를 조속하게 토론하게 되기를 기대합니다. 감사드립니다.